아니, 이 새끼 존나, 아, 존나, 진짜.
아,
야, 이거 몰았다, 몰았다, 몰았다.
아이고.
뭐야, 이거.
<laughs>
야, 둘러싸, 둘러싸, 둘러싸.
죄송해요. 죄송해요. 살려주세요.
아, 아.
아, 왜 저만 두고 가셨어요? 와, 씨. 이거, <laughs> 이거 기다리고 있었어요? 아, 씨, 망했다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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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.
빨리 던파하러 와. 던파하라고. 집에 간다고? 아, 그러네.
네.
아, 아직 안 키웠어요. 저 갈게요.
네. 들어가세요.
아, 어떻게 끄는 거야?